자, 안녕하세요. 원주포크맨. 자, 오늘은 재융공업 최신형 예초기를 구입했습니다. 자, 전 모델이거든. 전 모델은 제가 사 년 동안 쓰면서 아, 장단점이라든가 뭐 단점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거든요. 근데 사장님이 신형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신형하고 구형하고 뭔 차이가 있는지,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면서 아, 이거 진짜 불편해요, 저거 불편해요 이랬던 거 바뀐 점이라든가, 그 다음에 제가 날 종류라든가 뭐 도끼날도 써보고 별걸 다 써봤거든요. 그리고 국내 날도 써보고 수입날도 써보고, 아, 이중날, 삼중날, 도끼날 다 써본 놈이, 아, 오늘 아주 통털어서 아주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거, 가끔 저한테 전화 오시는데 <laughs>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하시면 안 돼요. 아무튼 넘어가고, 자, 오늘, 아, 여러분의 댓글로, 아, 여러분의 궁금했던 거를 모든, 아, 다 공개한다 보시고, 아, 리뷰와 동시에, 아, 바뀐 점, 그 다음에, 아, 운영에 필요한 뭐 공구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다 공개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우선 신형과 구형 딱 봤을 때 여러분이 느끼는 거 뭐가 있을까요? 뭐 바뀐 게 있을까요? 뭐 색깔 똑같고 뭐, 어, 왁구 비슷하고 뭐 다 비슷한데 안에 알맹이 보면 다 바뀌었어요. 자, 우선은 이렇게 딱 겉으로 봤을 때 느껴지나요, 이거? 못 느끼잖아요, 그죠? <laughs> 여러분들은 뭐 그냥 그런다고 그럴까요? 근데 봐봐요. 이게 계단식이에요. 밸런스가 계단식으로 돼 있어요. 하나, 둘, 이렇게 튀어나온 게 이렇게 밸런스가 이렇게, 어, 이렇게, 이렇게 돼 있고, 여기는 그냥 일자, 일자. 일자, 일자. 그냥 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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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. 아, 그래서 전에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. 아니, 날끼리 부딪혀 깨진다고요. 이게 날, 날끼리 부딪혀 깨지는 거예요, 이게. 날끼리 부딪혀서 이렇게 날끼리 부딪혀 깨진다니까요. <laughs> 날끼리 부딪혀 다 깨져, 이게. 이렇게 날끼리 부딪혀. 이거 어떻게 커버 못하냐. 제가 그렇게 전에도 이게 이 날끼리 부딪혀가지고 다 깨지는데. <laughs> 근데 이 보완이 됐어요. 날끼리 안 부딪혀. 그러다 보니까 날끼리 부딪혀, 날끼리 부딪혀 깨지는 거예요, 이렇게. 이거, 이거 깨지는 거 보이죠? 이렇게. 이렇게 날끼리 부딪혀 깨져가지고 이렇게 깨지는 건 괜찮은데 그냥 몽창 확 다 깨져 버린다고요. 그러다 보니까 날끼리 부딪힌 거를 완벽하게 정리가 됐다. 아, 이게 저 전에 쓰던 차하고 요즘 쓰는 차이가 확 날끼리 부딪힌 게 확, 어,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통세미가 말하자면 일자로 돼 있고 일자로 돼 있으면은 알다시피 밸런스가 좀 덜하죠. 아무래도 덜한데 요거는, 음, 전체적으로 순서대로 순서대로 짜라락 짜라락. 아, 그리고 이거, 아, 제가 요거 보여드리겠다. 요거 제가 요거 없이는 작업이 안 돼. 요거 없으면, 요거 없으면은 요걸 왜서 만들었냐면은, 요걸 왜서 샀냐면은 여기 이물질이 끼거든. 여기 여기 요 안에 요 안에 이물질 끼면은 그냥 일반 풀 같은 거는 그냥 여기 들어가서 다 망가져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좀 야, 쇠가 좀 강한 삐삐성 같은 거 있거든요. 삐삐성 같은 게 진짜 쇠를 강한 게 요 안에 들어가잖아요. 이 절대 못 꺼내.
절대 못 꺼내. 아무것도 못 꺼내. 근데 이걸로 꺼낼 수 있는 거 이걸로, 이걸로 해서 꺼내거든. 그래서 제가 이거 걸릴 때마다 이렇게 이걸 계속 꺼내고 여기 뭐 그라인더 잘라내고 막 그런 되게 심했었거든요. 요 구멍이 없어졌어. 없어졌어요. 없어졌어. 그러니까 요 보시면은 요게 요 구멍 있는 걸 여기다 카바를 이렇게 씌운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카바를 하나 더 씌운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니까 <laughs> 요 끼, 끼움을 확실하게 이제 어 이런 작업에서는 이제 구멍이 없어졌으니까 확실히 낫다. 그리고 또 바뀌었어요. 여기 보면 요 볼트 구멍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볼트 구멍이 돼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돼요? 볼트가 노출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볼트 풀림 방지. 아예 볼트를 요 안에 집어넣은 거예요. 말하자면 이렇게 볼트 집어넣었잖아요. 집어넣고 그 다음에 굵기 봐봐. 굵기. 굵기 두 배 바뀌었어. 두 배. 이 굵기가 두 배 된 거예요. 예전 거 봐볼게. 예전 거. 이게 가늘잖아요. 이게 가는 걸 두 배로 했어요. 그래서 이게 이게 강하게 탁탁 치잖아요. 여기 치면 탁탁 치면 이게 벌어져. 이렇게. 엄청 고속이다 보니까 이게 벌어지는 거예요. 벌어지는 거예요. 이게 벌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거 두껍게 만, 두 배로 두껍게 만드는 거예요. 거의 두 배로. 이 두께가 두 배로 됐고, 그 다음에 홈으로 아예 볼트가 안에, 안에 들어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밑에 바뀐 거는 딱 한 가지 밸런스, 밸런스 날끼리 안 부딪혀요. 날끼리 안 붙이고 요 구멍을 없앴어요. 여기 아예 그냥 여기 하나 카발 더 됐어요. 카발 더 대고, 그 다음에 요 홈 파 가지고 여기, 아, 요거 굵어주고 홈 파고, 밑에는 지금 바뀐 게, 아, 제가 쓰는 거하고 바뀐 거는 딱 그렇게 딱 티가 나네요. 자, 그럼 옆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자, 요거, 요거 강해졌어요. 요거. <laughs> 요거 약해. 요거 약 쓰다 보면 이제 떨어져. 그래서 저거 떨어졌거든요. 저기. <laughs> 떨어졌는데, 떨어졌어요. 떨어져 가지고 지금 버렸는데, 어, 요거 약한데 요거 좀 강하게 좀 돼 있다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좀 길어졌어요. 여기가 길어진 이유가 요 구, 여기가 크잖아요. 길어진 얘가 질소통 생겼어요. 질소통. 저거 봐요. 저기는 가느다라잖아. 질소통이 없는 거예요. 가느다라잖아. 근데 여기는 넓어지면서 질소통이 생긴 거예요. 질소통. 그리고 뭐 예전 질소통이 뭐 풀려가지고 풀린 방, 풀리지 않게끔 여기에 또 만, 추가로 만들었고, 이 질소통의 원리 몰라요. 모르는 사람도 몰라요. 근데 전, 전국이, 전 세계? 전국에서 이, 이 차뿐이 없어요. 질소, 질소통 달린 거는. 제가 질소통 달리기 전 모델 단점이 뭐냐면은 고압으로 막 돌리다가 갑자기 탁 멈춰. 그럼 니데나가 터져요. 터져. 어, 니데나라는 거는 이제 모타실에 보면은 니데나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게 터져요. 고압으로. 아, 타사가 잘 터지는 이유가, 아, 그 질소통이 없어서 그럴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질소통을 만들고부터 질소통 들어가기 제작한 게 벌써 한, 한, 한 이 년 정도 됐을 거예요. 이 년 정도. 그래, 이 년 전 나온 거는 거의 니데나가 거의 잘 안 터져요. 잘 안 터지는데, 아, 그러니까 질소통이 옛날 제 거보다는 질소통이 바뀌었다. 질소통 바뀌고 또 보자. 뭐가 바뀌었나.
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아, 삼중날. 지금 가장 많이 팔리는 게 삼중날이에요. 삼중날이고, 그 다음에 아, 두 번째로 도끼날인데, 아, 도끼날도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이거는, 아, 이거는 좀 약간 꿀팁이라 그래야 되나? 뭐라 그래야 되나? 이게 국내산하고 이태리산하고 차이점이거든요. 자, 어떻게 국내산 깔 수도 없고, 아, 미치겠네. 근데 여러분은 이거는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솔직히 얘기해야 돼요. 이게 국내산 도끼날이거든요. 국내산 도끼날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뾰족하고 좋아요. 이거 다 한 이, 삼 일 썼거든. 이, 삼 일 쓰니까 이렇게 바뀌어요. 이렇게 얼마 안 썼는데 이렇게, 이렇게, 어, 뭉그러지는 거예요. 뭉그러지면은 풀이 안 나가요. 안 나가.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마크가 아예 없어요. 이거는 국내산 싸구려. 아이, 근데 가격이 비슷해. 근데 이게 이태리산이거든. 이태리산. 이태리산은 이렇게 이태리산 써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이태리산을 이거를 한 몇 개월 쓰잖아요. 이거는 뭉그러지는 게 아닌데 따로 이렇게. 어, 돌에 부딪히면 이렇게 뭉그러지는 게 아닌데 이게 숫돌처럼 돌에도 숫돌을 갈듯이 이렇게 되는데, 이건 돌에 부딪히면 이렇게 어떻게, 아, 이건 뭉그러져 가지고 못 써요. 그래서 국내산하고, 아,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이걸 국내산 깐다고 그런 것보다 국내산 기술은 이제 점점 발전해야 되겠죠. 이, 근데 이거, 이거 쇠, 쇠만큼은 잘 못 만들지. 뭐 다 잘 만드는데 이렇게 쇠는 잘 못 만드는 것 같아. 이것도 같은 건 이 국내산 이게 한 이틀 만에 다 깨진 거거든. 이 국내산도 저도 한번 써보려고 국내산을 갖다 썼어요. 좀 싼 맛에. 이거 다 반납하게 생겼어요. 이거 못 써요, 이거. 왜 그러냐면은 고속이다 보니까, 아, 그건 있어요. 또 이게 이, 이 차는 고속이에요. 이게 재융공업 고속이다 보니까 엄청 빠르거든. 그러다 보니까 국내산 쓰면 안 맞아요. 다 깨져버려요. 근데 약간 요즘에 뭐 드레인 없는 차들, 이게, 아, 드레인 없는, 아, 그러니까 아무튼 동네 후배가 자기는 국내산 써도 안 깨진다는 거야. 그래서 야, 그러면 내 거 이걸 빌려 갔었어요. 근데 다 깨져버려요. 이, 그 친구가 다 깬 거거든요. 하루 만에 다 깨진 거, 이게. 하루 만에 다 깨졌는데 이게, 와, 그러니까 이게 국내산은 살살살 돌리면 괜찮아요. 파워가 약하면 괜찮아요. 파워가 약하면은 안 깨져요. 근데 파워가 세잖아요. 다 깨져버려요. 그러다 보니까 특히 또 날끼리보다 진짜로 <laughs> 다 깨져버려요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제 예초기 산다. 그럼 예초기를 가서 봐요. 이렇게 보고, 어, 국내산이나 수입산이나, 아, 이것도 따지기 애매하다. 근데 그냥 우선 날끼리 부딪히는지 확인해봐요. 날끼리. 이렇게 날끼리, 이 날끼리 부딪히는지 한번 확인해봐요. 날끼리 부딪히면은 약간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날끼리 부딪힌다? 날끼리 부딪힌다 그러면 이건 약간 제가 봤을 때 좀 패스. 날끼리 부딪혀서 막 고속 돌다가 탁 뭐, 뭐 물건에 딱 닿는 순간에 다다다닥 막 튀거든요. 서로 날끼리 막 부딪혀서 막 깨진다고요. 그러다 보니까 날끼리 부딪히지 않는 제품으로 좀 구입을 하고, 그 다음 날 자체도 처음엔 저도 아무것도 몰랐거든요. 그래서 그냥 무조건 싼 거 샀어. 싼 거. 뭐 수입은 국내든 뭔 상관이야. 싼 거 사면 되지.
근데 <laughs> 여러분, 제가 해본 놈이 실수한 게 뭐냐면은 이 무게, 무게가 다 달라요. 그럼 밸런스가 안 맞아. 아, 생각을 회사별로 이게 달라. 무게가 달라. 어떤 거 보면, 아, 이거 한번 봐보자. 이거, 아, 이거 봐봐요. 이 두께, 두께 봐봐, 두께. 이, 이제 이게 국내산 좀 얇은 날이고, 이거는 이제 수입산 두꺼운 날인데, 이 두께 자체가 이렇잖아요. 아, 그리고 이 넓이 자체도 이게 말하자면은 달라요, 달라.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알고서 모든 걸 사야 되거든요. 그런데 정확한 무게, 무게가 달라요. 그래서 이 무게가 똑같으면 괜찮은데 무게가 다른 거 쓰는 경우에, 그러니까 회사별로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아, 타사 이중날 갔다가 삼중날 끼워봤거든요. 밸런스가 안 맞아서 아예 작업이 안 돼요. 여러분은 그냥, 어, 뭐 삼중날 쓰다가 이중날 쓰고 뭐 도끼날 쓰면 되지. 근데 그게 저, 적용이 되는 회사께 있고 없는 게 있어요. 또 그걸 알고서 구입하셔야지. 나는 어, 이, 이 회사가 좀 싸니까 이거 사가지고 도끼날 달아야지. 못 달아요. 아, 나는 이 회사가 싸니까 뭐 저 삼중날 달아야지. 못 달아요. 이게 밸런스가 안 맞아. 아예 삼중날은 삼중날을 전용이에요. 이것도 여대 이중날 끼면 안 돼요. 아예 그냥 밸런스 자체가 여러분이, 어, 자동차로 생각하시면 돼요. 자동차 타이어 보시면 알다시피 타이어 밸런스를 고속으로 막 돌리잖아요. 근데 뭐 밸런스가 드드드 막 떨리잖아요. 근데 요, 요만한 납덩이, 납덩이 하나 딱 붙였는데 그 밸런스가 맞잖아요. 그 원리가 똑같아요. 그 납덩어리 그거, 그거 얼마 안 되는 거 그거 때문에 차량의 밸런스가 달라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날만큼은 정확하게 구람수랑 똑같아야 돼. 어, 회사, 아, 자체적으로 그냥, 아니, 그냥 정품 쓰시면 돼. 만약에 재융공업이다 그러면 재융공업 날 쓰시면 되고, 뭐 타사다 그러면 타사 날을 쓰시면, 어, 밸런스는 뭐 틀어지지 없다. 그리고 아, 좀 약간 꿀팁인데, 날이, 아, 날이 다 따랐어. 저 다 따랐어. 다 따른 상태에서 여기만 이쪽만 좀 무겁게 저 새 날 달았다. 그래도 밸런스가 안 맞아요. 이 날이 저쪽 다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날을 갈 때 이 날을 버리시면 안 돼. 버리지 말고 가지고 계셨다가 날을 갈 때는 그 비슷한 날로 가셔야 돼. 그런 밸런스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, 아, 그거 모르고 일하시는 분들은, 아니 요쪽에 몇 개만 나가서 이게 요 몽창 새 걸로 갈잖아요. 그러면 여기 밸런스가 깨지는 바람에 아, 엄청 덜렁거려. 근데 덜렁거리면서 쓰면서 문제점이 뭐냐면 많이 덜렁거리잖아요. 그러면 베어링이 오래 쓰지 못해요. <laughs> 아무튼 제가 써본 놈이 아는데, <laughs> 아, 저는 이것저것 다 해보고 경험으로써, 아, 그래서 최대한, 어, 만약에 새 날이다, 새 날이 나갔다 하면 새 날 갈아요. 근데 이렇게 오래 쓰다가, 오래 쓰다가, 오래 쓰다가 이제 나갔다 그러면 웬만해서는, 아, 그 옛날 날을 가지고 있던 걸로 갈아요. 그래서 한, 한꺼번에 몽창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이제 스피아 기사님이 <laughs> 여기 갈았는데 이런 밸런스 안 맞아요. 이렇게 새 날 들어가면은 뭐 한, 한 개 정도는 괜찮은데 몇 개를 몽창 다 갈았다 그러면은 아무래도, 어, 밸런스 완전 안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꿀팁. 아, 여러분, 이거는 구독자만의 꿀팁. 야, 요거, 요게 이제 유압 블럭 있는 차에 한해서일 거야 아마. 이거 뭐, 뭐 타, 타사도 이게 가능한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차는 제가 <laughs> 어, 백 퍼센트 아는데 요 호스만 바꾸잖아요. 바꾸면은 요 방향이 바뀌어요. 이 돌아가는 방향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바뀌어 버려요. 말, 말하자면 튀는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, 어, 오른쪽에는 장애물이 많아. 그리고 왼쪽은, 음, 뭐 하천이야. 괜찮아요. 그리고 왼쪽으로 튀었으면 좋겠는 거야. 이 가는 방향에 따라 튀는 방향을 좀 바꿨으면 좋겠는 거야. 그래도 그럴 때 요걸 바꿔 끼워요. 요걸 바꿔 끼면 거기에 방향이 바뀌고, 그 다음 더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. 이 날이 있으면은 이렇게 반만 따라요. 원래 돌아가는 방향으로 따르거든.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따라요. 이렇게. 그러면 어, 어느 정도 이 정도 딸잖아. 그러면 풀이 잘 안 나가요. 나무도 잘 안 나가고 잘 안 나가요. 나가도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덜 나가요. 그런데 요걸 전에는 이렇게 반대로 끼웠다고. 이렇게 반대로 끼워가지고 뾰족한 쪽으로 이렇게 이거를 다 풀러가지고 다 풀러가지고 반대로 다 끼웠었다고. 그 사, 오 년 전에 제가 그랬었거든요. 근데 회사에서 어, 사장님 요거 저, 어, 반대로 요거만 호수만 바꾸면은 요 반대로는 뭐 전혀 무, 무리가 없으니까 요렇게 해서 날이 요쪽으로 다 쓰면은, 어, 요거만 바꿔서 반대로 쓸 수 있다고. 그 얘기 딱 듣는 순간 와, 씨. 그리고부터 제가 날을 깔, 깔끔하게 쓰거든요. 어느 정도 이렇게 썼다. 아, 다 쓴 거 안 거졌나? 요렇, 요렇게 썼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돌려서 요쪽도 깨끗하게 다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완전 제가 깔끔하게 경제적으로 다 쓴다. 근데 이, 이, 이거 저 국, 국내 날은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쓸 일이 없어. 이, 이렇게 딸 일이 없어. 국내 날은 다 부러지기 때문에 딸 일이 없다. 그래서 아, 이 도끼날 같은 경우도 제가 써봤는데 국내 날하고, 어, 이태리 날하고 가격은 거의 비슷한데, 아, 이게 오래 간다. 이렇게 보시면 저거는 못 써요, 솔직히. 그리고 이 날도, 이 날은 이 끝에는 좋아. 이, 이거는 끝에는 거의 비슷하거든요, 이렇게. 이거 따는 정도는 비슷해요. 끝에는. 끝에는 괜찮은데 문제는 여기가 부러져, 여기가. 어, 이태리 날은 여기 안 부러져요. 이렇게 약간 이거는 휘어졌으면 휘어졌지 부러지진 않는다. 근데 이거는 안 휘어지다 보니까 부러지는 것 같아. 이거 뭐 거의 스프링 비슷하다 보시면 안 돼. 그냥 탁 치면 부러져, 부러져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많아요. 이거는 제가 알기엔 부러지지 않기 때문에 이건 없어요. 이거는. 이건 재고가 거의 없어요. 없는데 이거는 보시면 새 거예요, 새 거. 새 건데 이렇게 다 부러진다. 그래서 아, 이거를 아무튼 죄송합니다. 국내 날을 너무 까서 죄송하지만 이거는 아, 좀 약간 발전이 필요해요. 그리고 가격대도 거의 비슷해요. 한 천 원 차이뿐이 안 나요. 그런데 천 원, 이천 원 차이뿐이 안 나는데, 근데 하독수 여러분 많이 얘기하잖아요. 하독수 써봤거든요.
아, 수준은 이거랑 똑같아. 어, 이태리날하고 수준은 비슷해요. 음, 근데 하독스는 더 강해. 어, 근데 따는 거는 비슷해. 따는 거. 이게 부러지는 거는 이게 말하자면 하독스보다는 뭐 점수, 마도 하독스가 백 점이다. 그러면 이건 구십구 점, 구십 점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고, 저거는 오십 점 주면 돼. 오십 점. 국내 나로 오십 점, 이거는 구십 점. 하독스는 백 점 주자고. 백 점. 백 점이 하독스는 진짜 좋아요. 진짜 좋지만 가격이 두 배. 여러분 두 배. 이거, 이거 세트만 다 갈아도 이삼십인데 하독스는 사오십만 원이에요. 근데 따는 점이 거의 비슷해. 아, 그럼 <laughs> 여러분 뭘 쓸 거예요? 어, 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, 아, 뭔, 뭔지 모르게 하독스는 주변에 다 보면 하독스 쓰는 사람이 한 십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. 근데 뭐 돈 있는 사람들 써도 상관없어요. 근데 경제적으로 봤을 때 그냥, 아, 지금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우선은, 아, 이태리 날로 가야 될 것 같고, 아, 두말하지 않으면서 이제 날 얘기는 그만할게요. 날 얘기는 그만하고, 아, 그 다음에 제가 예초, 아, 운영을 하면서 꼭 필요한 제품, 아, 이거는 꼭 얘기해 줘야 돼. 무조건 이거 사셔야 돼. 이건. 이거, 아, 배터리 포함해서 오만 원, 이것도 배터리 포함해서 오만 원, 이것도 배터리 포함해서 오만 원. 쿠팡에 다 팔아요. 그냥 이거, 와, 대박이야. 아우씨, 뭔지, 어우씨, 어우씨, 아, 아, 욕한 거 아니에요. 욕한 거 아니에요. 자, 이거 엄청, 이거, 이거, 어, 쿠팡에서 한, 뭐, 이 본체만 삼만 원, 이거 배터리까지 해서 한 사, 오만 원 가고, 이것도 거의 오만 원대인가? 아, 다 그냥, 그라인더, 아, 이거 직소기. 여러분이 일하다 보면은 무조건 걸릴 수밖에 없어요. 무조건 걸리는데 뭐 걸려도 국내에선 쓰레기 너무 많아. 뭐 별게 다 걸려. 뭐 타이어도 확 걸려버리고, 뭐 철근 걸리고 와이어메시 걸리고, 뭐 안 걸릴 수가 없어요. 국내에서는. 이 걸리면 사람이 손으로 못 풀어. 이거는 한번 다 걸리기 시작하잖아요. 무조건 잘라야 돼요. 예, 그라인더 자르거나 직소기로 자르거나. 아, 그리고 저, 어, 송풍기 같은 경우는 이 먼지가 장난 아니에요. 어, 말하자면 라디에타가 계속 한 두세 시간만. 그래서 무조건 꿀팁이 뭐냐면은, 음, 일할 때 바람이 부는 방향, 어, 등, 등에 대고서 무조건 일을 하셔야 돼. 근데 여건에 따라서 이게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면은, 아, 그게 미쳐버려. 그래서 바람을 나, 나한테 맞으면서 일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이거는 바람이 나한테 맞으면서 일할 경우에는 진짜 한 시간에 한 번, 두 시간에 한 번씩 청소를 해줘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저거 오만 원짜리 무조건 저거 있어야 돼. 그냥 에어는 뭐 바깥에 또 들고 나가가지고 또 뭐 불고 뭐 에어 채워야 되고 막 그런데 저거는 그런 거 없이, 아, 그냥 무조건 불어내면 아무튼 무조건 송풍기하고 그라인더하고 직소기는 세 개를 가지고 다녀라. 그러면은 오, 작업할 때 좋고, 그 다음에 아까 그거 칼코리 있잖아요. 칼코리 갖다가 이 걸리는 거, 요 구멍 걸리는 거에 대해서 칼코리 같은 거를 이렇게 다 긁어낸 그런 칼코리도 몇 개 있어야 되고, 아, 무조건 기본 세트를 가져다녀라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무튼 신형이 나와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, 아, 여러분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. 아, 그리고 재융공업은 알다시피 여러분들이, 아, 전화를 한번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벨트 방식과 직결 방식 둘 중에 하나. 이게 재융공업이 약간 작년에 히트 친 이유가 뭐냐면 직결 방식이에요.
벨트 방식과 직결 방식 다른 점이 뭐냐면은, 벨트 방식은 어 제가 이걸 가지고 이제 한 몇 년 동안 사, 오 년, 육, 칠 년 동안 하천에 들어가서 일을 하잖아요. 여기는 지금 완전 니데나가 다 잡고 있어요. 완전 안에 어 모타라든가 모타 안에 어 모든 축 안에 니데나가 잡고 있어. 안 뻘 속에 푹 담궈도 돼요. 뻘 속에 푹 담그고 돌려도 돌아가요. 뻘 속에서도. 이 벨트 방식이 뭐가 나쁘냐면, 뻘 속에 들어가면 이제 벨, 뻘에 벨트가 아, 한 바퀴 돌리면 벨트가 푹, 푹, 푹 풀어진다 그래야 되나? 제가 뻘밭에 가서 벨트 방식을 써봤는데 아, 망가지더라고. 벨트가 풀려요. 근데 벨트 속에 조금 이물질만 들어가도 벨트가 팍 풀려. 그래서 벨트 방식은 또 조율하기가, 장점에 대해서 벨트가 좋은 점이 뭐냐면 갑자기 탁 멈췄을 때 벨트가 한번 헛돌아주면서 이제 모타를 보호하거든요. 뭐 모타 실을 보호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 직결 방식이 예전에 잘 터졌던 이유가 뭐냐면은 갑자기 탁 멈췄을 때 그거를 보호할 수 있는 기능이 없었어. 근데 직결, 이게 뭐예요? 가스통 이렇게 아, 질소통을 달면서 그걸 보호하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벨트 방식이 아, 예전에 장단점이 그거였거든요. 벨트가 한번 어, 좀 불편하게 하죠. 맨날 조쇄하고 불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보호, 엔진을 보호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모타 실을 보호하거나 모타를 보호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지금은 어, 이 직결 방식이 이걸 <laughs> 질소를 달면서 벨트 방식도 솔직히 이게 벨트가 꽉 조여놨잖아요. 그러면 갑자기 탁 멈추면 두, 두 개 같이 멈추면서 모타실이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난 무조건 벨트 방식이 안 터지는 줄 알았는데 터지는 거 똑같아. 근데 최근에 사용을 해보니까 이 차가 덜 터져요. 이 못, 이걸 질소통 달고 이 얘기 듣고 또 이제 전, 전국에 있는 어, 예초기 회사에서 다 따라하겠네. 확실히 아, 질소통을 달면은 고장률이 확실히 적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그래서 이 차가 작년에 히트를 친 거예요. 그래서 작년에 이걸 주문하잖아. 그러면 무조건 한 달 이상 걸렸어요. 한 달 이상. 그 주문하는 대로 그냥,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문했다가 뭐 일이, 일이 내일부터 해달라는데 어떻게 해. 그러니까 타사로 갔다가 그 써보고 막 그러는데, 아무튼 이거를, 아, 지금 이제 한겨울에서, 아, 지금 이제 저도 이제 전에, 아, 빨리 좀 해 만들어 달라고 그랬는데, 지금 이제 한겨울에 좀, 아, 한가하다고 보시면 될 거고, 지금 뭐 전화번호 올려놓겠지만 주문하시면 지금 바로 구매가 가능해요. 그런데, 어, 여름에 이제 풀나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이, 이거는 무조건 이 회사 자체에서 아무튼 히트작이라서 그런지, 어, 이게 풀, 풀 밴다. 그러면 히트작이라서 그렇지 <laughs> 회사 지금 한 이, 삼 년 동안 계속 이 차가, 음, 약간 좀, 음, 뭐라 그래야 되나, 주문하면 한두 달씩 걸려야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간에, 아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할게요. 그리고, 아, 앞으로도 이제 계속 리뷰하면서 서로, 어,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한 거에 대해서 이제 댓글을 달려주면은 제가 그에 대해서 또 하나하나 댓글은 못 해더라도 이렇게, 어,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줄 테니까요. 아, 모든 내용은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